스타일은 up하고 짐은 가벼운 중년 여름 여행룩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이소님들. 여행을 계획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설레시죠? 그런데 막상 옷을 챙기려면 뭘 입어야 편할까? 예쁘긴 한데 짐이 너무 많아지면 어쩌지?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중년의 여름 여행에서 꼭 필요한 스타일만 쏙쏙 골라 4가지 포인트를 모두 정리해드릴 테니 전체 영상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행의 시작은 공항룩. 첫날부터 기분 좋은 스타일링 함께 해볼까요? 여행의 첫날 공항에 도착하면 괜히 마음이 설레고 아, 드디어 떠나는구나 실감이 나죠. 그런데 그때 문득 내가 입은 옷이 오늘 하루의 기분을 결정짓는구나 싶을 때도 있으실 거예요. 공항은 단순한 이동 공간이 아니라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첫 장소니까요. 너무 꾸미는 건 부담스럽지만 깔끔하고 편안한 옷차림으로 기분 좋은 출발을 하고 싶은 마음 다들 있으시죠? 공항룩의 핵심은 편안함이에요. 바지는 허리 밴딩이 있는 팬츠나 조금 여유 있는 실루엣의 슬랙스도 좋아요. 너무 타이트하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라면 기내에서도 여행지에서도 무난하게 잘 어울려요. 상의는 얇은 티셔츠나 슬리브리스 위에 가볍게 걸칠 수 있는 셔츠나 아우터를 하나 더 해보세요. 공항은 더울 수도 있지만 비행기 안은 또 의외로 쌀쌀할 수 있거든요. 린넨 셔츠, 루즈핏 셔츠 혹은 얇은 니트 아우터 하나 챙기시면 체온 조절도 되고 스타일도 살아나요. 요즘은 넓은 스카프나 큰 숄 같은 아이템을 아우터 대신으로 활용하는 분들도 많아요. 무릎 덮는 담요처럼 쓰기도 하고 갑자기 추워졌을 때 가볍게 감싸면 실용적이에요. 신발은 끈 없는 슬립온 스니커즈나 플랫 슈즈 추천드려요. 검색대 통과할 때도 벗기 쉽고 오랜 시간 비행해도 발이 편하거든요. 그리고 가방은 작고 가벼운 숄더백이나 크로스백, 그리고 접이식 에코백 하나만 있으면 짐이 늘어날 때나 면세품 챙길 때 정말 유용해요. 공항룩은 꾸민 듯 안 꾸민 듯 나를 위한 배려이자 여행의 첫인상을 만드는 룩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불편하지 않으면서 나답게 그 마음만 기억하시면 공항에서의 하루도 충분히 멋지게 시작될 수 있어요. 공항룩에서 기분 좋게 출발했다면 이번엔 짐은 가볍게, 스타일은 다양하게, 실속 있는 여행 코디 팁 함께 볼까요?
여행짐은 줄이고 싶은데 옷은 또 다양하게 입고 싶고, 이 고민 안 해보신 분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제에서는요, 실제로 저도 자주 활용하는 코디 실속템들을 중심으로 어떻게 적은 옷으로 멋스럽게 여행을 즐기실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팁은 세트 아이템 활용하기예요. 사진 속처럼 위아래가 같은 컬러나 패턴으로 이루어진 셋업 룩은 여행에서 정말 유용하거든요. 한 벌로 입으면 세련되면서도 손쉽고, 상의와 하의를 따로 다른 옷들과 매치하면 하루에 두세 가지 룩은 기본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브라운 린넨 셋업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요. 한 벌 그대로 입으면 가볍고 세련된 느낌, 수영복 위에 커버업처럼 툭 걸쳐 입으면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이 살아나요. 셔츠는 슬립 드레스 위에 또는 데님 반바지나 긴 바지에 매치하면 전혀 다른 스타일이 완성돼요. 같은 팬츠도 상의를 탱크탑이나 블라우스로만 바꿔도 전혀 다른 분위기로 변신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나의 셋업으로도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니까 진짜 짐이 가벼워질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팁은 원피스 한두 벌 챙기기예요. 한 벌로 스타일이 완성되는 원피스는 여행지에서 정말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에요. 가볍고 구김 적은 소재라면 짐 부피도 줄일 수 있고요. 루즈한 핏은 체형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고 조금 꾸미고 싶은 날엔 실루엣이 살짝 잡힌 디자인도 좋아요. 특히 여행지에서 사진을 찍을 일이 많을수록 원피스 하나만으로도 분위기 있는 하루가 완성되죠. 세 번째 팁은 기본 이너 몇 벌 챙기기예요. 깔끔한 무채색이나 은은한 뉴트럴 톤의 이너는 어떤 하의에도 쉽게 어우러지고 구김 걱정도 적어서 여행에 딱이에요. 티셔츠나 슬리브리스처럼 가볍고 겹쳐 입기 좋은 아이템이면 하루에 한두 번 갈아입어도 부담이 없고 다른 옷과 조합할 때도 훨씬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죠. 네 번째 팁은 활용도 높은 하의 선택하기예요. 여행지에서는 활동량이 많다 보니 입고 벗기 편하고 오래 입어도 흐트러지지 않는 하의가 정말 중요해요. 적당히 힘있는 코튼 팬츠나 통기성 좋은 린넨 팬츠, 그리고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롱스커트는 체형 부담 없이 입기 좋고 다양한 상의와도 무난하게 어울려요. 특히 걸을 때마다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때문에 사진에서도 예쁘게 나오고 구김이 심하지 않은 소재로 고르면 하루 종일 멋스럽고 편안한 스타일링이 완성돼요. 다섯 번째 팁은 레이어드 아이템 챙기기예요. 여행지에서는 날씨나 장소에 따라 체온 조절이 필요할 때가 많죠. 이럴 땐 얇고 가벼운 셔츠나 루즈 핏 셔츠, 니트 등 겹쳐 입기 좋은 아이템을 한두 벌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아이템은 다양한 상황에 두루 어울리기 때문에 여행 동안 가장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 되기도 하죠.
마지막 팁은 색감 정리하기예요. 여행 짐을 줄이려면 서로 잘 어울리는 색감으로 옷을 구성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비슷한 톤끼리 조합하면 상의와 하의를 바꿔 입기 쉬워서 몇 가지 아이템만으로도 다양한 스타일을 만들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뉴트럴 컬러나 부드러운 채도의 옷들로 맞추면 굳이 옷을 많이 챙기지 않아도 여행지에서 훨씬 실용적이고 세련된 코디가 가능해져요. 이렇게 짐은 줄였으니 이번엔 여행지에서 돋보이는 데일리룩 알아볼까요? 공항을 지나 드디어 진짜 여행이 시작되는 순간. 걷고 둘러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사진을 찍든 안 찍든 하루 종일 나와 함께하는 여행지 데일리룩은 분위기와 편안함을 동시에 챙기는 게 중요해요. 새로운 도시를 거닐 땐 약속 없는 날의 출근룩처럼 적당히 꾸민 듯한 스타일이 예뻐요. 예를 들면 얇은 스트라이프 셔츠에 팬츠나 심플한 린넨 원피스에 샌들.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 덥지도 않고 구겨져도 여유로운 스타일들. 카페나 미술관, 맛집 같은 일정에도 찰떡이에요. 바닷가, 숲길, 한적한 마을을 걷는 날이라면 조금 더 편하고 가볍게 입어보세요. 얇은 반팔 티셔츠에 코튼 반바지나 셔츠형 원피스에 샌들. 걸어도 편하고 앉아도 불편하지 않은 조합이 좋아요. 땀도 식고 햇살에도 덜 답답한 옷들. 이럴 땐 소재보다 실루엣과 통기감이 더 중요해요. 낮보다 조금은 차려입고 싶어지는 저녁 시간. 과하지 않은 꾸밈이 여행의 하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줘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기분에 어울리는 스타일링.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날의 나에게 잘 어울리는 편안함과 분위기를 찾는 감각이에요. 가볍고 느긋한 마음이 담긴 스타일이라면 어떤 여행의 밤도 충분히 멋스럽게 완성될 수 있어요. 여행지에서의 하루를 멋지게 보냈다면 이제는 사진 속에서도 더 빛나는 스타일링 함께 살펴볼까요? 여행지에서 사진을 찍다 보면 옷이 예쁘다, 얼굴이 잘 나왔다 보다도 이 사진 분위기 참 좋다는 말을 들을 때 더 기분 좋지 않으세요? 이번 주제에서는 카메라 앞에서 더 자연스럽고 예쁘게 담길 수 있도록 스타일 자체의 분위기를 만드는 팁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실루엣을 예쁘게 살려주는 스타일링이에요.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담길 수 있도록 너무 딱 맞는 옷보다는 살짝 여유 있는 실루엣이 좋아요. 예를 들어 바람에 살짝 흩날리는 롱 원피스나 루즈한 셔츠는 사진에서도 표정 없이도 여행 온 듯한 여유를 만들어줘요.
두 번째는 비율을 살리는 스타일이에요. 전체 실루엣이 좀 더 길고 정돈돼 보이도록 상의는 살짝 넣어 입고 하의는 하이 웨이스트 라인으로 잡아주면 편안하면서도 균형 잡힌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소품 활용이에요. 모자, 스카프, 가방처럼 작은 아이템 하나만 잘 매치해도 룩의 완성도는 물론이고 사진 속 내 캐릭터가 더 뚜렷하게 표현돼요. 네 번째는 색감 조절이에요. 사진 속에서는 너무 복잡한 컬러보다 한두 가지 포인트 컬러를 중심으로 조화롭게 매치한 스타일이 훨씬 감각적으로 담겨요. 마지막으로 내가 편한 옷이에요. 사진을 위해 낯선 스타일을 억지로 시도하기보다 내가 좋아하고 익숙한 무드 안에서 살짝의 변화만 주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멋있어요. 사진은 결국 지금 이 순간의 기분을 담는 거잖아요. 그 기분을 스타일로 표현하면 더 특별한 여행 사진이 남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행의 시작 공항룩, 짐은 줄이고 스타일을 살리는 코디 팁, 여행지 무드별 데일리룩, 여행의 분위기를 담는 사진 스타일링까지 함께 나눠봤어요. 중년의 여행은 무엇을 입었느냐보다 어떤 기분으로 떠나는지가 더 오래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편안하면서도 나답게, 그리고 작지만 소중한 순간을 더 예쁘게 남길 수 있는 그런 여행 스타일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코디나 이 스타일 나도 해보고 싶어요 싶은 조합이 있었다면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저도 꼭 읽어볼게요. 그럼 이손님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용한 패션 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소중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